자, 여기요. 커다란 신갈나무 아래 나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요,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뭐가 있냐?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이거. 아, 꽃이 폈는데 꽃이 지금 다 졌어요. 좀, 좀 늦어가지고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무슨 매듭 같은 게 있네요. 그죠? 이렇게 요 끝에를 보면 저 안에 요게 바로 말입니다. 천마입니다. 천마. 천마인데 지금 요 한 개째 남았네요. 천마가 참 하늘에서 내린 마비할 때 쓰잖아요. 그 마비를 다스리는 약이다 라고 그래가지고 그 간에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어지러움증이라든지 머리가 아프다든지 소-, 귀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뭐 중풍 후유증 뭐 이런 데 많이 쓰죠. 아, 천마 아쉽네요.